예, 오늘도 이 금강경 오가해, 이 금강경 오가해입니다. 요 책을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이 책을 한글로 번역한 자가 누구냐 했을 때 <coughs> 아마 이 보니까 무비 스님이 금강경 오가해를 설하셨고 그의 제자들이 그것을 기록해 갖고 이 금강경 오가해를 출판하면서 무비 스님의 이름으로 출판한 것 같아요. 그러면 무비 스님은 누구 거를 했느냐? 하모득통 선사가 자기보다 웃대 사람 누군가가, 그분은 이름을 안 밝혔어요. 이 금강경 오가해를 지었는데 하모득통 선사도 거기에 주석을 달았어요. 그래서 그 하모득통 선사가 주석을 단 이후로 한국의 많은 선사들이 금강경 오가해를 설법을 했어요. 근데 그때는 뭐 그 설법하는 강사나 선사들이 다 한문에 능통하니까 굳이 한글로 번역할 가치를 못 느꼈죠. 그냥 그 어떤 이름 없는 금강경 오가해를 짓는 그분의 책자를 들고 그로 바로, 또는 하모득통 선사가 주석서를 달아놓은 그 한문책을 그냥 그대로 설법을 했는데, 그러나 우리 때에 와서는 우리들이 한문 세대가 아니다 보니까 한문에 대해 전혀 모르는데 이것을 무비 스님이 한글로 번역해 줬다. 그러면 그 하모득통 선사가 금강경 오가해를 여기에 대해서 주석을 달았는데, 그 때에 그 진짜로 이 금강경 오가해를 편집한 그분은 누구 거를 했느냐 했을 때, 또 올라가면은 5분의 선사들이 그 금강경에 주석을 달았는데, 좀 더 올라가면은 400년도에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양무제의 아들 소맹태자가 이 금강경을 32분으로 나눴어요. 그래갖고 이 오가들이 그 32분마다 다 이렇게 주석을 달았어요. 그 5명을 주석을 달았는 거는 우리 혜능선사의 주석서에 보면은 혜능선사 때만 해도 혜능선사가 한 600년도 그때 벌써 혜능선사는 800여 명의 선사들이 주석을 달았다.
그럴 할 정도로 이 금강경에 대해서 주석서를 들고 또 각 절에서 이 설법을 하고 이 금강경이 굉장히 많이 유통이 되었다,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. 그래서 그 다섯 분이라 하면은 제가 이 다섯 분 이름을 다 외우지를 못해갖고 적어놨는데, 혜능, 가장 첫 번째가 혜능 선사가 여기 들어가 있다는 게 구미를 끈다 합니까? 그냥 적어놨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혜능, 부대사, 규봉, 종경, 야부, 이런 선사들이 주석을 달았다. 그러면 그 후에 금강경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? 400년도에 우리 그 중국의 구마라집이 누군가 인도에서 금강경을 갖고 왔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거를 인도말로 적혀 있는 것을 구마라집이 한문으로 번역했다. 이런. 그럼 인도에서는 누가 가장 처음으로 이 금강경을 지었을까 했을 때 150년에서 200년 사이에 누군가에 의해서 이 금강경이라는 이름으로 지어졌다. 금강 반야바라, 금강 반야바라로 금강바라 바라밀다, 금강바라 반, 아니 그니까 <laughs> 금강 반야 바라밀다. 금강이라는 것은 아주 몸 쪼갈 수 없는 아주 강한 금강, 다이아몬드다 이러냐. 금강 반야는 지혜잖아. 금강 반야 바라밀다는 뭡니까? 그 지혜로 이쪽에서 저쪽으로 건너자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중생에서 부처로 갈 수 있다. 그래서 금강 반야 바라밀다. 그래서 우리는 줄여서 금강경이라. 이 금강경은 부처님 시절에 이제 시작이 이러죠. 수보리가 부처님이 공양을 마치고 정자를 다 해갖고 그 선정에 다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수보리가 탁 깨쳤어요. 이걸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이래요. 어느 선사에게 어떤 스님이 찾아왔어요. 그 스님이 듣기로는 이 선사가 사람들을 다 깨치게 해준다, 깨닫게 해준다 하는 소문이 나서 자기도 시봉을 잘하면은 자기도 깨칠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그 큰 스님을 찾아왔어요. 그래서 열심히 시봉을 했어요. 3년이 지나도 뭐 자기한테 뭐 아무 이야기도 안 해요.
그래서 이 스님이 나랑 인연이 안 되나? 부처님도 그래서 인연 없는 자 고칠 수 없다 그랬더니, 그래서 자기 마음으로 3년째 딱 되는 날, 나는 오늘 요 아침만 공양 올리고 나는 인연이 안 돼갖고 그만두고 이제 갈랍니다 하고 인사하고 갈라고 이제 딱 마음 먹었어요. 그래서 아침 공양을 딱 드리고는 이제 절을 딱 했죠. 스님, 제가 스님한테 큰 <laughs> 스님한테 정말로 열과 성의를 다해서 3년을 시봉했는데 스님은 저한테 뭐 어떤 설법 하나 하신지 않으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스님하고 저하고 인연이 아닌가 싶어서 그만 이제 스님을 떠나갖고 저는 행각을 가겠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큰 스님 하는 말, 이놈아, 내가 언제 니한테 설법을 안 했단 말이고, 이놈아, 네가 오늘처럼 이렇게 밥 주면 내 밥 맛있게 먹고, 또 저녁에 네가 군보를 떼주갖고 내가 따뜻한 방에 잘 잤고, 또 내 입고 있는 이 옷도 네가 날마다 빨아주갖고 내가 깨끗한 옷을 잘 입고 지내고 있는데 어찌 내가 니한테 한마디도 안 했단 말인고. 이 한마디에 다 깨친다. 수보리도 마찬가지야. 그 부처님이 정자에 탁 앉아있는 아무 말씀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있는 그 모습에서 탁 깨침. 이 깨침이라는 건 뭡니까? 언어 이전에 생각 너머에 그 자리에 있다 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말로 하면은 뭡니까? 개구집착이 돼버려요. 개구집착. 입만 열면 벌써 막 도에서는 멀어져 버려요. 그런데도 왜 자꾸 도를 이야기하고 깨쳤니 못 깨쳤니 이야기하느냐? 그럼 말 안 하면 어떻게 하느냐 이거. 내가 바람풍 바람풍 하면, 바람풍 바람풍 하면 듣는 사람은 뭐라고 듣겠습니까? 그냥 바람풍 바람풍으로 안 듣는다. 바람풍, 아, 바람풍을 지금 해가 짧아갖고 바람풍 바람풍 하는구나. 아, 이게 바람풍자구나. 탁 알아먹는다. 그와 마찬가지로 깨달음이 거기 있다는 것을 비록 개구집착이 될지언정 허물을 지을지언정 말을 해야 안다니까. 응? 그러니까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 역할을 한다. 구름이 잔뜩 낀 밤하늘에 달이 어디 있습니까? 하면은 그냥 이래 보면 구름이 가득 끼가고 달이 어디쯤인지 모른다. 그러나 지금 이 시간에 달은 어디쯤 있을 거라고 아는 사람은 정확하게 손가락을 탁 가리킵니다. 지금쯤 저기 있을 거다. 딱 가리키면 뭐야 합니까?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 보면은 구름이 휘 바람에 거치면은 달이 싹 나타날 거 아닙니까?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말이다.
이 혜능선사는 이런 표현을 썼어요. 광산에 있는데 그 광산에 가면은 돌멩이 속에 보석이 들어있다. 그 보석을 끄잡아내 갖고 뜨거운 불에 정제해 갖고 금만 싹 꺼낸답니다. 이걸 비교했어요. 이 번뇌 속에 참나가 들어있는데 그 참나를 끄집어낸다. 끄집어내려고 하면 뭐냐? 참선 수행이 있어야 된다. 이런 비유를 하면서 참나를 이야기했어요. 거기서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늘 잘 아는 말 조사설레이 하니까 조주선사가 뜰 앞의 잣나무니라 이렇게 조사설레이 왜 달마대사가 서쪽에서 왔을까? 이걸 혜능선사가 이야기한다. 그래서 앞으로 자기가 이제 지금 혜능선사가 그 금강경의 주석서를 쓰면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쭉 하면서 나는 이제 앞으로 내 주석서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다. 왜? 왜가 이고 그 방향이 어떤 방향이냐 했을 때 곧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방향. 그래서 이 금강경이 하나의 경이지만 경이란 게 뭡니까? 부처님의 말씀, 부처님의 가르침이잖아요. 단순히 부처님의 가르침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가르침 너머에 있는 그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내가 이 주석서를 쓰겠다 하는 게 이 혜능선사 이야기라. 그래서 이 금강경 오가해에 이 주석서를 쓴 사람들도 다 금강경을 읽고 깨친 사람들. 특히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혜능선사, 그 후에 자기 스승인 홍인선사 아닙니까? 혜능선사가 자기 엄마를 모시고 나무꾼으로서 일하고 있을 때 어느 스님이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이야기를 떡 하자 말자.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우리 시골에 어떤 스님이 와갖고 마음을 내되 머무른 바 없이 마음을 내야 된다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그 소리에 탁 듣는 순간에 뭔가 귀가 번쩍했다. 아, 이건 뭐냐 하면은 쉽게 말하면은 이래요. 알에서 엄마 닭이 굴려줌으로써 병아리가 나왔다. 어? 우리는 다 부처가 될 수 있는 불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푹 건드리만 주면은 부처가 된다. 이런 이야기.
혜능 같은 경우도 여기도 자기도 그렇게 말해요. 전생에 선업이 있었는 사람은 이번 생에 와서 툭 건드리기만 해도 깨달을 수 있는데, 전생에 그런 선업을 쌓지 않는 한은 이번 생에 진짜 많은 노력을 해도 깨달음을 얻을 수가 참으로 힘들다. <laughs> 혹시나 우리 그 수행자 중에서 정말 자기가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나에게는 깨달음이 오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을 갖고 있는 분이 계신다면, 그분은 제가 만약에 도움 줄 수 있는 이야기라면 보시바라밀을 많이 하시오. 보시바라밀을 많이 해갖고 덕을 쌓아야 된다. 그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. 불교식으로 표현하자면 인연선이잖아요, 불교는. 그래서 덕을 많이 쌓음으로써 깨칠 수가 있다. 덕은 그럼 언제 쌓노? 지금 바로 지금부터 덕을 쌓다 보면은 탁 깨친답니다. 그 어느 효자 집에 상이 났어요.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. 그래갖고 이제 어디가 장지를 정해야 되는데 어디다가 이 자기 아버지를 모셔놔야 집안에 흥할 것인가? 그게 아직 안 정해져 있어요. 그래갖고 있는데 어느 스님이 지나가면서 한마디 턱 했어요. 공덕을 많이 쌓으면은 될 겁니다. 이렇게 표현했어요. 그래갖고 이 장례식 보통 뭐 옛날에는 한 5일장씩이라 하잖아요. 그 5일장을 조금 더 미루고 계속 그 잔치를 했어요. 그 공양을 계속 드렸죠. 그러니까 막 온 동네 사람들 오고 그 소식을 듣고 거지들도 오고 해서 계속 음식을 이제 대접하고 있었죠. 그리고 소문이 이제 쭉쭉쭉 퍼지니까 어떤 이제 직관이 하나 왔어요. 그 직관이 와서 보니까 오, 정말 대단한 효자라. 이런 효자 같으면은 그 자리에 아버지를 모셔도 좋겠네. 이렇게 또 이야기했어요. 하니까 그 효자가 쫓아와서 아이고 어디에 모시면 좋겠습니까? 그러고 직관이 그 자리에 탁 모시도록 해주니까 오, 그 아들이 영의정이 되었다. 뭐 이런 전설자라 삼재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. 이게 다 인연 따라간다. 그래서 정말로 자기가 열심히 참선 수행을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깨달음이 안 온다 그거더라. 공덕이 부족한가 싶다. 그래서 공덕을 한번 지어보시오.
앉아서 구석진 데 들어가서 그 어떤 참선 수행만 계속 할 것이 아니라 참선 수행을 계속했는데도 깨달음이 안 오거들라. 차라리 사회에 나와서 봉사활동을 통해서 공덕을 한번 쌓아보시오. 저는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.